자, 삼십사 번부터. Researchers are working on a project that asks coastal towns how they are preparing for rising sea levels. 들어와 있죠? 자, 그러면 뭐부터 항상 먼저 찾아라 그랬지?
동사.
동사부터. 아니죠. 동사, 그렇지. 동사의 개수를 알기 위해서는 접속사가 있어야 된다. 그럼 that절을 치고, 그치? 또 어디 있어? How를 치고, 그치? 응.
How 어디 있어요?
How 두 번째 줄. 그 다음에 are 동사를 찾아야겠지? 접속사 두 개니까 동사 세 개. Asks 그리고 are 이래야 되죠. 그러면 순서를 어떻게 하냐? 연구진들은 주어, that절은 주어가 없으니까 넘어가고 그들이 rising, 그러니까 전치사가 여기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전치사부터 먼저. 그러면 증가하고 있는 sea level 해수 높이
해양. 해수면.
증가하고 있는 해수면을 위해서 어떻게 준비하는지를 coastal 해변에 마을에게 물어보는 기획에 일하는 중이야 중이다. 되겠죠? 다음. Some towns have risk assessments. 자, 요
잘려.
부분 하이픈은 끄는 거지, 그치? 음, 두 문장이라 그랬어. 그거 있으면 망설이지 말고. 그러면 동사가 두 개. 뒷부분은 동사가 없을 수 있어요.
왜요?
왜냐하면 요 세미 하이픈은 이건 뭐니 세미 세미상 예, 점쉼표 뭐냐면 어 부가 설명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어 그 문법적으로 완전한 문장이 들어가 있지 않아도 돼. 부가 설명이라서. 음. 근데 얘는 있네요. 음. 그러면 어, 몇몇의 마을들은 위험 평가를 갖는다. 어떤 마을들은 심지어 계획을 갖는다. 그렇죠? 다음에 that절에서 끊기고, 그렇죠? 바로 들어가면 돼요. 자, that절은 종속절이라 그랬어. 종속절은 주절에 들어가 있는 거라 먼저 해석한다 그랬어. 그러면 그러나
쌤, 근데 왜 but은 접속사가 아니에요?
어 그래서 그러나 음
나라 코 곤다.
아버지예요. 여기서 이 여기서는 해석이 원래 that절을 먼저 해야 되는데 해도 돼요, 그렇게. 그러면 실질적으로 계획을 자, carry out 실행하다. 실행하고 있는 것은 희귀한 마을이다. 이래 되겠지.
Is 동사 아니에요?
이다.
아니다.
어. 그 다음에 끊기고 동사가 이렇게 있죠? 여기도 have failed 동사입니다. 이렇게 끊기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기후 변화에 실행하는 데에 실패했던 실패했던 한 가지 이유는 that절 빈칸이라는 일반적인 신념 또는 믿음이다. 즉 빈칸에 들어갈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 뭐 빈칸 때문에 우리가 기후 변화에 실패를 한다 이거야.
이
그러면 윗내용까지에서는 기후 변화에 실패한 이유는 우리는 알 수는 없고 그럼 아랫부분을 가지고 답을 찾아야 되는 부분이야.
아래?
근데 빈칸 찾기는 위에서 쉽게 답을 내는 빈칸이 있고 끝까지 뒤까지 해석해야 되는 빈칸이 있다. 음. 그러면 for decades 끊기고 was about 이렇게 되겠습니다. comma so talked 동사 in 이렇게 되겠네요. 자, so까지 끊고 크게 끊고 그 다음에 어, 크게 두 문장 두 부분을 나누면 돼요. For decades 수세기 수십 년 동안이에요. For centuries 이거는 수백 년 동안. For decades 수십 년 동안.
교수님.
어, 그죠? 음. 기후 변화는 미래에 대한 prediction 예상이었다. 그래서 과학자들은 미래 시제로 그것에 대해서 말했다. 어? 기후 변화는 뭐였다? 미래 얘기였어. 이게 지금 for decades 수십 년 동안 그렇게 해왔어. 그러면 지금 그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은 이 말이 지금은 그렇다는 거야, 안 그렇다는 거야? 지금은 안 그렇다는 거야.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음. This became a habit. 자, 여기도 똑같이 크게 자르고 Uh, this became a habit so that even today many scientists still use the future tense, even though 이거 부사절 접속사, we know that 또 접속사 is 동사. 여기서 끊고 여기서 끊고 이렇게 끊으면 되겠네, 그죠? 어, 그러면 이것은 습관이 되었다. 그래서 어, 오늘날 심지어 오늘날 많은 과학자들이, 자, even though 부사절이죠? 먼저 해석합니다. 우리가 기후의 위기는, crisis 위기는 ongoing 일어, 지- 어, 일어나고 있다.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많은 과학자들은 여전히 미래 시제를 사용한다.
Tense가 미래 future tense.
네, 네, 그렇죠. 그러면 scientists also often focus on religious, oh, sorry, on regions 끊기고 여기 지금 that절 생략돼 있습니다. 아, that절 아니네요. 그냥 이렇게 꾸며주는 거로 보면 되겠습니다. Most affected. 전치사, 전치사 끊기고 which 관계대명사. 그러면 과학자들은 맨 뒤로 갈게요. 대부분의 미국인들이 여기서 physically 물리적으로 멀리에 있는 ice sheet는 어 빙판이거든, 판. 남 어, 서부 남극 또는 방글라데시와 같은 어, 이 위기로부터 가장 많이 영향을 받은 지역에 자주 집중한다.